한겨울 새벽 부산의 한 골목에서 평소 들리던 라디오 소리가 갑자기 끊겼습니다. 이웃집 아주머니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 안에서는 어지럼증으로 쓰러진 김순자 할머니가 바닥에 앉아 있었고 그 순간 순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나를 이렇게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절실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육십오 세가 넘어서면서 고민하게 됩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과연 행복한 노년을 맞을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생각들 말입니다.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의 십 년은 앞으로 삼십 년 노후 생활의 기초가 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품위 있고 안정된 노년을 보내기 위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춰야 한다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몇 가지 핵심적인 요소들만 있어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살아가고 계신 분들의 진짜 경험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행복한 노년의 비결은 특별하고 거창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소소하지만 소중한 것들에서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려운 시대를 견뎌내며 가족을 지키고 최선을 다해 살아온 그 시간들이 모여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낼 차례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아플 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단 한 사람의 존재입니다. 이는 노년의 삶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과 같습니다. 꼭 가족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랜 친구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진심을 다해 안부를 묻고 정말 필요할 때 곁에 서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겨울 새벽 순자 할머니는 어지럼증으로 화장실에 가다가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한동안 바닥을 짚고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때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가 평소와 다르게 라디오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할머니 괜찮으세요? 라고 묻는 순간 순자 할머니는 눈물이 났습니다. 자신을 이렇게까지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마음 깊이 스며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두 분은 매일 아침 서로 안부를 주고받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대답이 없으면 바로 확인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가족이 아니어도 서로를 진심으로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하루의 온도를 완전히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군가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달라집니다. 이 경험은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 취미 모임에 나가며 작은 관심과 인사를 나누는 습관은 언제든 새로운 관계를 꽃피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먼저 다가가서 인사를 건네고 작은 관심을 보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밥을 짓고 걷고 움직일 수 있는 건강한 몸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스스로 화장실에 가고 간단한 식사를 준비하고 동네를 한 바퀴 걸을 수 있다는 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당연하지 않은 일이 됩니다. 이런 기본적인 일상 동작들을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것은 진정한 자유이자 가장 큰 자산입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부엌에서 김치찌개나 된장국을 끓이고 점심 후에는 시장까지 왕복 삼십 분을 걸으며 동네 구경을 하는 것이 하루의 큰 즐거움입니다. 손자가 함께 산책하자고 할 때 아직 손자 걸음에 맞춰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이 무척 기쁩니다. 친구들 중에는 지팡이 없이는 걷지 못하거나 휠체어를 타는 경우도 있어서 혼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건강한 몸이라고 해서 젊었을 때처럼 완벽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정미경 할머니는 이 년 전만 해도 이 층 계단을 거뜬히 오르내렸지만 이제는 중간에 쉬어야 합니다. 마트에서 오 킬로그램 쌀포대를 들고 가다가 세 번이나 쉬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아파 천천히 몸을 일으켜야 합니다. 하지만 미경 할머니는 아직 혼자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매일 삼십 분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꾸준한 움직임이 십 년 뒤에 자신을 바꾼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은 거창한 운동이나 특별한 식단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충분히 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필요할 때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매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기본 생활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금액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마련해 두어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돈이 많으면 물론 좋겠지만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안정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송기남 할아버지는 공무원으로 삼십 년간 근무하며 연금을 차근차근 준비했습니다. 매달 이백삼십만 원이 들어오는데 생활비 백오십만 원, 병원비 삼십만 원, 용돈 오십만 원으로 계획적으로 사용하며 부족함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손자에게 용돈을 주거나 친구들과 식사할 때도 눈치 보지 않고 아내의 수술비도 큰 걱정 없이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소득이 주는 마음의 평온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모든 분이 이런 조건을 갖추고 계신 것은 아닙니다. 한영희 할머니는 평생 식당 일로 하루하루를 살며 연금 준비를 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국민연금 팔십오만 원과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을 합쳐 백십칠만 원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월세 오십만 원을 내고 나면 남은 돈으로 전기, 가스, 통신비를 지불하고 나면 식비가 빠듯합니다.
고기는 한 달에 한 번 사 먹고 병원은 돈이 아까워 미루다가 더 큰 병원비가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영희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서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더 벌며 작은 경제적 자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넉넉하지는 않지만 스스로 벌어서 생활할 수 있다는 자부심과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처럼 경제적 조건이 완벽하지 않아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안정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아무도 쫓아낼 수 없는 나만의 안식처입니다. 내 이름으로 된 집이 있다는 것은 크기와 상관없이 마음의 버팀목이 됩니다. 집은 단순히 거주 공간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을 주는 정신적 토대입니다. 내 집이라는 안정감은 어떤 경제적 어려움이 와도 최소한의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 최동철 할아버지는 신혼 시절 무리해서 산 삼십 평 아파트를 삼십 년간 지키며 살았습니다. 대출 이자에 허덕이며 힘든 시절을 보냈지만 결국 빚을 다 갚았고 지금은 집값이 크게 올라 상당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주택연금을 받아 매달 백이십만 원의 생활비를 추가로 얻으며 집에서 평생 살 수 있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이런 조건을 갖추고 계신 것은 아닙니다. 김영관 할아버지는 평생 전세로만 살다가 집주인이 전세를 월세로 바꾸자 감당이 어려워졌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새 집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결국 자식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불안감과 자존심의 상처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영관 할아버지는 이제라도 지방에 작은 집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서울만큼 편리하지는 않겠지만 내 이름으로 된 집이 주는 안정감은 그 어떤 자산보다 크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집의 크기나 위치보다도 내 집이라는 사실 자체가 주는 심리적 안정감이 노년기에는 특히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서로 부담 없이 그리워하는 자식과의 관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고민을 하십니다. 가까이 살면 서로 부딪히고 멀리 살면 외롭고 그런 마음들 말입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관계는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에서 결정됩니다. 이순옥 할머니는 아들과 딸이 각각 부산과 서울에 살아서 처음에는 서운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적당한 거리 덕분에 오히려 더 애틋한 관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매주 화상통화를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번갈아 방문하며 만날 때마다 반갑고 헤어질 때 아쉽지만 서로에게 부담은 없습니다. 며느리도 편안해하고 서로의 생활을 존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는 다른 상황도 있습니다. 윤석현 할아버지는 큰아들 집에서 삼 년째 살고 있지만 생활 패턴의 차이와 며느리와의 미묘한 갈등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효도한다고 모셔왔지만 실제로는 서로가 불편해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석현 할아버지는 작은 원룸으로 나가 독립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좋은 가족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은 서로의 생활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자녀들도 각자의 삶이 있고 부모님도 자신만의 생활 패턴이 있습니다. 이를 서로 이해하고 배려할 때 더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서로를 그리워하고 걱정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관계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살았다는 마음입니다. 이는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에 대한 인정에서 나오는 깊은 만족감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완벽할 수 없고 후회되는 일들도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런 불완전함까지도 포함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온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 진정한 성숙함입니다. 조남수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남과 비교하며 늘 부족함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더 많이 벌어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하고 더 좋은 것을 가져야 한다는 생각에 항상 조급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최선을 다해 살아온 시간에 깊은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내의 병간호를 하며 보낸 시간, 아이들 교육을 위해 애쓴 세월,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가정을 지켜낸 기억들을 떠올리며 후회보다는 감사가 더 큽니다. 남수 할아버지는 이제 남들과 비교하는 대신 자신이 해온 일들의 의미를 되새기며 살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어도 진심을 다했고 실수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최선을 다해 극복해왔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소중해집니다. 박완수 할아버지는 조금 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세 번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고 가족들에게도 많은 고생을 시켰습니다. 한때는 자신을 탓하며 우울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보며 저도 단단해졌어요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 완수 할아버지는 자신의 실패조차도 가족에게는 의미 있는 교훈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가치는 성공과 실패로 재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최선을 다한 마음과 그 과정에서 쌓인 기억들이 진짜 인생의 보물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려고 노력했던 의지, 가족을 지키기 위해 견뎌낸 시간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마음들이 모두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제 다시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 되짚어 보겠습니다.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한 사람의 존재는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플 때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 준다는 안전망이 있다는 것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용기를 줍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지만 정말 필요할 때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웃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안부를 묻고 작은 도움을 주고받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 종교기관, 취미 모임 등에 나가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며 오히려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건강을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보다는 지금 가지고 있는 건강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려는 노력이 더 현실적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충분한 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건강관리는 시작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상이 있을 때는 참지 말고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안정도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의 안정적인 수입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연금이나 저축이 충분하지 않다면 노인 일자리 사업이나 복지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자신의 권리를 찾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집을 마련하는 것도 반드시 큰 집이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작더라도 내 이름으로 된 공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심의 비싼 집보다는 지방의 작은 집이라도 내 소유라면 더 큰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같은 제도를 활용하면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거리두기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너무 가까이 지내려고 하면 서로 부담이 되고 너무 멀리 지내면 소원해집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로를 그리워하고 걱정하는 마음을 나누는 것이 가장 좋은 관계입니다. 자녀들도 각자의 삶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인생에 대한 만족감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을 차근차근 되돌아보면서 힘들었던 순간들도 결국은 자신을 성장시킨 소중한 경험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았어도 최선을 다했고 실수가 있었어도 그때마다 노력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여섯 가지 조건들은 서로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몸이 있어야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마음도 편해지며 안정된 주거지가 있어야 자녀들과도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질 때 비로소 자신의 인생에 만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년의 품격 있는 삶을 위한 여섯 가지 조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플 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단 한 사람, 밥을 짓고 걷고 움직일 수 있는 건강한 몸, 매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기본 생활비, 아무도 쫓아낼 수 없는 나만의 안식처, 서로 부담 없이 그리워하는 자녀와의 관계, 그리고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살았다는 마음입니다.
이 여섯 가지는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큰 기둥과도 같습니다. 혹시 오늘 여섯 가지를 떠올리며 나는 가진 것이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만들어가면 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시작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을 감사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멋진 노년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것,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